혹시 일학습병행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?
처음 들어본 것 같아요.
아니요, 없어요.
아니요.
아니요, 저는 처음 들어요.
아니요, 처음 들어봐요.
일학습병행은 산업 현장에서 요구하는 실무형 인재를 기르기 위해 기업이 취업을 원하는 청년 등을 학습 근로자로 채용하여 기업 현장에서 육 개월 이상 체계적인 교육을 제공하고 훈련이 종료되면 국가가 평가하여 자격 및 학위를 인정하는 제도입니다.
아, 그런 게 있었나요?
퀴즈 드릴게요. 일학습병행 훈련은 두 나라의 훈련 방식을 우리나라에 맞게 설계한 훈련인데요. 이 중 한 나라는 독일입니다. 그렇다면 나머지 나라는 어디일까요? 일 번 영국, 이 번 스위스, 삼 번 이탈리아, 사 번 프랑스.
저는 왠지 스위스.
힌트, 이 나라는 알프스 산맥과 호수가 아름답고 요들송이 유명합니다.
그러면은 스위스 그대로 가겠습니다.
스위스? 스위스요? 이 번 스위스. 스위스.
정답은 스위스입니다.
아. <laughs>
일학습병행에 관심이 좀 생기셨나요?
친구한테 한번 꼭 추천해주고 싶습니다.
집에 가서 한번 또 찾아볼게요.
동생이 지금 뭐 취업 때문에 고민 중인데 한번 알려줄 것 같아요.
일과 학습을 병행할 수 있는 일학습병행. 여러분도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.